하루 일과를 시작하는 빌딩 청소부. 미끄럼 방지 표지판을 갖다 놓으려는 찰나 누군가가 바닥에 미끄러 넘어집니다. 어떻게든 상황을 정리해보려 하는데 꽤나 무거운 탓에 쉽지 않나 봅니다. 어, 어우야. 그렇게 이상한 오해까지 사가며 겨우 자신의 차까지 데리고 나온 청소부. 그렇게 상황을 마무리하고 일터로 올라갔는데 또 다른 한 사람이 그 자리에 누워있네요. 오늘은 정말 지지리도 운이 없나 봅니다.